왔습니다. 와, 엄청 약하게 들어. 왔습니다. 와우. 오, 사이즈 좋다. 우와, 크다.
그렇게 배스를 굉장히 예민한 배스를 공격적으로 자극하는 그런 사운드를 가진 chatterbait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왔습니다. 오케이, 왔다. 크다. 우와! 와우! 우와! <laughs> 네, 안녕하세요. 체크메이트 이민우입니다. 제 메인 필드인 영산강으로 한번 찾아 나와 봤는데, 오늘 이제 상류를 일단 찾아 나와 봤는데 본류 쪽은 이제 마름이 다 죽어 있는 상황이고, 지금 보시다시피 지류권은 이렇게 마름이 든성든성 이제 막 사가가고 있는 단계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좀 많은 여러 가지 루어들을 가지고 로테이션을 하면서 낚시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근데 또 영산강이니만큼 제가 준비하고 있는 영산강 리그를 첫 번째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합사줄을 세팅해서 그나마 나, 남아있는 저 마름들을 공략을 하면서 오늘 낚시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사실 여러 가지 루어를 사용할 거기 때문에 피디님이 또 힘드실 거예요. <laughs>
팝음이 나네?
네, 이게 운용이 잘 될 때, 그리고 제가 지금 세팅하고 있는 이 블레이드 사이즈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 중에서도 이 콜로라도 타입의 블레이드는 이렇게 수면을 공략하다 보면은 팝음이 날 때가 있습니다. 자, 이곳은 이제 돌턱이 있는 부분이랑 저 앞으로 돌담 같은 게 쫙 있어요. 물 빠졌을 때 제가 확인을 했던 구간인데, 그곳을 크랭크로 바닥을 타격을 하려고 컴플리트 플랫 육십팔을 세팅했습니다. 오늘은 그대로 달아놨죠. <laughs> 밑걸림이 그렇게 심하지 않은 곳이라서 크랭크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뒤로 한번 여기 하고 나가겠습니다.
왔다. 그렇지. 바로 건져놓. 우와, 진짜 예민하다. 진짜 예민하네요. 바늘이 박혀도 지금 굉장히 약하게 박혔습니다. 바늘이. 아, 바이트를 받기가 쉽지 않은데요. 이 크랭크 같은 경우에도 뒷바늘에 아주 살짝 미세하게 이렇게 먹는 게 아니라 지금 헤딩하는 것처럼 이렇게 바이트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낚시가 좀 쉽지 않겠는데요. 그래도 크랭크로 한 마리 합니다. 나이스. 크랭크로 바닥을 굉장히 강하게 두드리면서 낚시를 진행해 봤는데 이번에는 아예 바닥을 두드리면서 티티씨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안 나올 때는 제 자신 있는 걸로. 이제 이쪽, 어, 이 떠있는 이런 부레옥잠이나 개구리밥 위주로는 크랭크를 또 운용을 할 수가 없어서 좀 깊숙이 넣어보고 싶은데도 불구하고 못 넣기 때문에 이 free rig을 가지고 요 안쪽, 커버 안쪽 깊숙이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왔습니다. 와, 엄청 약하게 들어. 와, 역시 티티씨 바로 반응이 와주네요. <laughs> 자, 자, 이번에 수초 안에 제가 공략을 딱 하고 싶었는데 크랭크로는 그런 자극적인 리-, 액션이나 리액션에는 전혀 반응이 없다가 이 free rig에 탕탕 탕탕 한 자리에서 오래 보여주는 이런 액션을 취하니까 바로 바이트가 들어왔습니다. Free rig 달고 바로 첫 캐스팅이었는데 기분 좋게 나와줍니다. 나이스. 또 가을에는 이 스트레이트 계열 라테리 강추드립니다. 그 이유는 강한 그 hookworm 계열의 액션보다는 오히려 지금처럼 이제 수온이 막 낮아진 시점에서는 이런 스트레이트 타입이 잘 먹어주는 제 경험입니다. 왔습니다. 오케이. 와우. 바깥쪽에서 그래도 턱 밖에입니다. 턱 바깥쪽에서 수심이 얕아지는 구간에선 바이트가 없다가 턱 밖으로 브레이크 라인이 툭 떨어지는 순간 이렇게 배스의 바이트가 들어왔습니다. 제가 한번 가보겠습니다. 딱 여기에 제가 떨궜고 여기 앞에 턱이 있는데 제가 이렇게 툭툭 하다가 이쪽으로 가는 순간 딱 떨어지는 그 순간에 바이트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같은 동일한 방법으로 이쪽으로 유도를 하면서 왔습니다. 그렇지. 우와! <laughs> 오, 웜이 날라갔네요. 복사 붙여넣기 한 거 아닙니다. 자, 또 한 마리 잡아냈습니다. 아까도 계속 이 수생식물 위주로 크랭크를 사용을 하면서 수초 옆라인을 막 지나오면서 낚시를 하고 있었는데 배스들의 컨디션 때문인지 수초 안에서 튀어나와서 리액션 바이트는 전혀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근데 예민한 것 같아서 이 free rig를 교체를 해서 한 자리에서 오래 보여주면서 턱을 떨구는 방법으로 계속해서 배스를 잡아내고 있습니다. 오늘의 해답이 이건 것 같으니까 계속 이런 비슷한 포인트들을 돌면서 이런 식으로 낚시를 하면서 배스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방법을 찾는 재미입니다. 자, 나가는 길이니까 한 번 더 툭 떨굴 때 입질 왔습니다. 그렇지. <laughs> 나이스. 잠깐만 잠깐만 힘을 빼고 자, 자 나가는 길에도 방금 아까 계속 잡았던 그 자리예요. 배스가 분명 두 마리가 나온다라는 거는 좋은 자리라는 뜻이죠. 그 자리에 혹시나 다른 배스가 들어가 있을까 해서 던져봤는데 역시나 바로 나와줍니다. Nice. 이번에 spinnerbait를 교체를 했습니다. 계속해서 공략을 해봤는데 반응이 없어서 좀 무드를 바꿔서 좀 더 잔잔하게 운용을 해보겠습니다. 오, 베이트가 좀 있다. 왔다! 그렇지! 왔습니다. 그나마 좀 살아있는 마름에 배스들이 붙어있네요. 와우. 오, 사이즈 좋다. 사이즈 좋다, 사이즈 좋다. 와, 어렵게 한 마리 잡아냅니다. 우와! Nice. Good size. 좋은 사이즈의 배스가 한 마리 드디어 나와줬습니다. 지금 저기 보시면은 낮은 수온으로 죽어가는 사, 수초, 그 마름 주변을 공략을 했더니 아주 미세하게 바이트가 들어왔습니다. 살짝 헷갈릴 정도였는데 오늘 하루 종일 배스 컨디션이 영 좋지 않은 것 같은데 그래도 길이 좋고 하, 시원한 바이트를 해주는 배스가 꿀떡해줬습니다.
Nice. 오늘 낚시가 굉장히 어렵네요. 쉽게 생각했는데 그래도 열심히 하다 보면은 또 나와줄 것 같습니다. 화이팅! 네, 이번에는 chatterbait를 가지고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훌라 채터 훌라버그입니다. 오늘 상황이 많이 예민해서 이 chatterbait가 잘 먹어줄지 모르겠지만 왔다! 와! 아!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후, 있습니다, 있습니다, 있습니다.
자, 신호, 고기 보면서 신호.
있는데, 와! 방금 바이트가 들어왔는데 그래도 놓쳤어요. 미스예요. 그래서 지금 free rig를 세팅을 했는데 훌라버거입니다. 방금 chatter trailer에서 남은 trailer worm인데 한번 이 녀석을 가지고 free rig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베이트 피시는 꽤 있기 때문에 진짜 약하게 바닥을 한번 두드려 보겠습니다. 왔습니다. 오케이! 우와! 우와, 크다. 와, 진짜 예민하다. 발 앞에 있었어요. 와.
뭐지?
<laughs> 우와!
이민호!
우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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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잠시만요.
손 들어주세요. 안 돼요. 이거 용서가 안 된다.
아, 사실 지금 오늘 포인트를 굉장히 많이 이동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바이트를 못 받은 구간도 굉장히 많았고, 평소에 이제 많이 고기가 잡히는 구간들도, 개체가 많은 구간들도 바이트를 못 받았는데, 그래서 오늘 예민하다는 걸 알고 있었지만 바늘이 이렇게 약하게 박힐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아쉽지만 그래도 좀 마음을 가다듬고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바로 앞에서 그래도 사이즈 사십오 이상, 사십오 이상 정도 되는 배스였는데 하, 너무 아쉽네요. 아, 처음이에요. 낚시하면서 이렇게 안 풀린다고? 컬러를 한번 교체해봤습니다. 화이트 컬러로 교체를 해서 똑같이 한번 이어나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또 유일하게 새물이 나오고 있는 구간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티디씨를 해보면 될 것 같아요. 왔습니다. 우와! 하... 오늘 줄 터지고 고기 터트리고 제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는 날이니.
아니, 보는 사람들은 즐거워요. <laughs>
방금 전에 이제 매듭을 다시 했거든요. 근데 위에 쓸려있던 거 에이, 이 정도는 괜찮겠지 했던 게 때문에 지금 더 그렇습니다. 이거 얘기해도 돼요?
뭐야?
포인트 진입하면서 차 하부가 박살이 났습니다.
이따 또 그러면 찍어줘야 되잖아요.
계속해서 해보겠습니다. 믿음을 잃지 않고
잘한다, 잘한다. 리민우.
한 방 줍니다. 왔습니다. 오케이, 왔다. 크다. 와, 드디어 걸어냈습니다.
미스터, 미스터,
우와, 우와, <laughs> 우와.
미스터, 미스터.
잠시만요, 이번 천천히 할게요. 천천히 할게요. 와, 신중하게 랜딩해야 돼, 이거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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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평소 같으면은 그냥 들어 올리는데 일단은 어, 입걸림이 잘 됐습니다. 자, 올리겠습니다. 우와!
아!
와우! 우와!
아,
고생 끝에 한 마리 또 나와줍니다. 와, 어느 순간보다 좀 값진 오늘 하루네요. 저만의 또 스토리를 만든 것 같은, 제 나와바리긴 하지만 <laughs> 제가 자주 다니는 필드긴 하지만 제가 온 것 중에 거의 가장 어려운 날이었던 것 같아요. 마리수도 그렇고 사이즈도 그렇고. 근데 오늘 그래도 어려운 상황 속에서 미스 바이트도 많았지만 이렇게 결국에는 또 잡아냅니다. 이게 배스 낚시의 매력이지 않을까요? 하, 좋다. 자, 오늘 드디어 촬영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제가 오늘 사용한 루어들이 쫙 진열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 순서대로 진열을 해봤는데, 제가 오늘 아침 피딩을 노리고자 어, 그리고 필드가 영산강이기 때문에 영산강 리그를 제일 처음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 영산강 리그는 어느 상황 속에서 사용하면 좋냐? 바로 마름이 있거나 마름이 삭아가거나 수초가 있거나 어, 바늘만 숨겨준다면은 전혀 걸림이 없는 그런 루어이기 때문에 오늘 아침 피딩을 좀 큰 사이즈들을 노리고자 그런 마름이 삭아가는 구간을 노려봤습니다. 근데 아쉽게도 바이트를 전혀 받아내지 못했어요. 오늘 그래서 뭔가 아, 오늘 상황이 좀 예민하겠다. 베이트 피시도 이렇게 많고 어, 날씨도 흐리고 날씨도 선선한데도 불구하고 바이트가 이렇게 한 번도 없나? 그래서 바로 교체한 루어가 컴플리트 플랫 육십팔 crankbait입니다. 이 crankbait 같은 경우에는 플랫 사이드를 가지고 있고 rattle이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예민한 상황 속에서 바닥을 두드릴 때 사용하면 좋은 루어인데, 이 루어를 가지고 제가 오늘 바로 수초 구간 그리고 음, bottom이 돌이 많이 있는 구간들을 노려봤는데 힌트를 딱 얻은 게 있습니다. 바로 어, 수초 주변에 있는 그 삭아가는 수초에서 바이트가 한번 들어왔어요. 근데 입질이 강하게 들어오진 않았고 어, 아주 훌렁 하는 그런 약한 입질이 들어왔어요. 얼떨결에 사실 잡은 거긴 한데 그 힌트를 얻음으로써 바로 free rig로 교체를 했습니다. 그 다음 사용한 루어는 프리리그 라테리 오 점 이오 인치 body를 가지고 스트레이트 타입의 soft bait입니다. 이 루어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배스가 바이트 했을 경우, 배스가 먹었을 경우에 굉장히 소화하기 쉽고, 그리고 보시다시피 굉장히 현란한 액션이 나타내는 soft bait이기 때문에 예민한 상황 속에서는 아무래도 호그 타입의 계열 혹은 어, 큰 길 타입, 이런 타입보다는 저는 스트레이트 타입을 굉장히 선호해서 오늘 이 스트레이트 타입으로 굉장히 많은 바이트를 받아냈고 제일 많은 마리수의 배스를 만날 수 있었습니다. 스트레이트 타입 같은 경우에는 네꼬 리그로도 사용이 가능하지만 저는 제일 많이 사용하는 게 free rig에서 많이 사용을 하는데, 오늘은 십 그램 세팅을 해서 바늘 사이즈도 일 제로를 사용을 해서 free rig로 바이트를 많이 받아냈습니다. 그 다음은 조금 사이즈가 아쉬워서 제가 교체한 루어는 바로 chatterbait입니다.
어, 영산강에서 굉장히 잘 먹어주는 루어이기도 하고 대한민국 어느 곳곳에서도 수초가 많은 어, 마름이 있는 혹은 강계 그리고 맑은 저수지 등등 굉장히 잘 먹어주는 타입이 바로 이 chatterbait인데 어, 오늘 사용한 루어는 바로 십사 그램의 blade가 큰 chatterbait를, 훌라 chatter를 사용을 했습니다. 이 chatterbait 같은 경우의 장점은 이제 스테인리스끼리 부딪히면서 어, 헤드를 가격하는 다다다다다 그런 소리가 아니라 어, 마찰력 소리라고 할까요? 까가가가가가 예민한 배스를 공격적으로 자극하는 그런 사운드를 가진 chatterbait라고 할 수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어, shad 타입이 아닌 스트레이트 계열 타입이기 때문에 굉장히 어, 하이 피치로 유혹할 수 있는 그런 액션이라서 사용을 해봤는데 운이 좋게 또 바이트를 받아낼 수 있었어요. 하지만 밑걸림이 안 됐기 때문에 어, 제가 바로 교체한 루어가 spinnerbait입니다. 오늘 제가 사용한 spinnerbait는 이 콜로라도가 아니라 어, tandem 타입이긴 해요. 하지만 오늘 좀 잃어버렸습니다. 제가 밑걸림에 <laughs> 잃어버리긴 했는데 대체를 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chatterbait 같은 경우에는 이런 파장으로 굉장히 강한 파동으로 어, 배스를 유혹한다고 하면은 spinnerbait 같은 경우에는 일자 직진으로 오는 이 flashing으로 유혹하는 그런 잔잔한 파동이 있거든요. 그래서 chatterbait가 먹지 않은 경우에, 먹지 않는 경우에는 저는 바로 spinnerbait로 교체를 해줍니다. 그래서 spinnerbait로 또 사이즈 좋은 배스를 만나기도 했고요. 오늘 제가 사용한 시리즈는 윈드레인지 시리즈입니다. 그 중에서 윈드레인지 시리즈를 사용한 이유는 디퍼레인지나 그, 어, 크리스탈 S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파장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윈드레인지의 작은 블레이드 사이즈를 통해서 잔잔한 파장으로 더 배스를 섬세하게 공략을 하고 싶었기 때문에 윈드레인지 시리즈를 사용을 하면서 낚시를 진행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꺼내든 루어가 바로 이 훌라 채터입니다. 이 훌라 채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촬영도 많이 했지만 지그 헤드로도 사용이 가능하고 원래 같은 경우에는 이 chatterbait trailer worm입니다. 근데 이 루어를 사용한 거는 이 라테리에는 오늘 사이즈가 작았기 때문에 볼륨감이 조금 더 크고 가을 배스가 좀 먹기 좋은 큰 사이즈를 노릴 수 있는 soft bait가 뭐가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바로 이, 어, 훌라 버그로 교체를 해서 또 기분 좋게 사이즈 좋은 배스를 한 마리 놓쳤고 한 마리 잡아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제가 사용을 하면서 낚시를 진행해 봤는데 어, 가을 낚시 뭔가 이런 식으로 순서를 정해놓고 필드에 도착해서 저처럼 낚시를 하다 보면은 그날에 패-, 맞는 패턴이 있을 거고 어, 그 패턴에 맞게 음, 낚시를 하시면은 좀 사이즈 좋고 멋진 저처럼 오늘 즐거운 이런 스토리를 만들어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오늘, 어, 굉장히 많은 루어들을 사용하면서 가을 낚시를 즐겼고 저에게도 또 도움이 되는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메인 필드라 좀 아쉽긴 하지만 어, 다음번에는 더욱더 알차고 즐거운 영상으로 찾아뵙고 더 멋진 배스 만나볼 수 있도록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체크메이트 이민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했다.
고생하셨습니다.
근데 안 힘들어 보일 거야.
왜요?
편집하잖아.
아, 진짜 힘들었는데요. 지금 몇 시죠? 지금 촬영 끝나는 시간이 다섯 시 이십일 분인데 저희가 오늘 여섯 시에 일어났습니다. <laughs> 해 맞고 비 맞고 바닥에 긁히고 모기 뜯기고.
야, 긁힌 거 한번 보여줘야 돼.
아, 네. 아, 마음이 찢어질 것 같습니다, 피디님. 으아! 고생하셨습니다. 이상.